좀 틀려. 이게 살짝 틀리다고 보면 돼.
좀 많이 틀린데.
아니, 살짝 틀리다고, 살짝.
살짝 틀리다.
왜 살짝 틀리냐면 알려줄게. 아까랑 똑같아. 아까랑 똑같이 뭐 해주는 거야?
그거.
2차식으로 묶어주는 거지, 맞지? 그치?
네, AX 플러스 B 플러스 C.
그러면 일단 문제에서 px를 x-1 제곱으로 나눠줬대, 그치?
네.
얘 나머지가 얼마야? 3x 플러스 1 나오지, 그치?
네.
그 다음에 p의 x제곱 플러스 1로, 근데 이거 뭐야? 2차식이 두 개 있어, 그치? 2차식이 두 개 있는데 그래도 상관은 없다. 자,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? 이게 조건이고요. 자, px를 뭘로 나눴대? x-1 제곱 x 플러스 1로 나눴대. 용자 이거 잘 보자.
네.
좋아. 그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써줘야겠지, 그치? 근데 굳이 써줄 필요는 없고 알고 있으면 알겠지? 이제 뭐 해줘야 돼? x-1 제곱 나왔으니까 x- 제곱을 묶어줘야겠지, 그치?
네.
x 플러스 1로 안 묶어줘도 되죠, 그쵸? 그러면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x-1 제곱으로 묶어줄 거야.
X-1이라고 써 대괄호 치고
그치? x 플러스 1에 뭐야? q 다시 다시 x 플러스
qx 그리고 a
A.
a.
그리고 b 3x 플러스 1.
나머지 얼마야? <clears throat> 나머지가 3x 플러스 1.
아, 완벽하다.
좋아.
아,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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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그 다음에 뭐 해주면 돼?
저기서 5x 플러스 1로 하면 왜 안 되는 거야?
5x 플러스 1 묶어주면 안 되는 이유가 x 플러스 1밖에 없잖아. 그러니까 너는 아마 x 플러스 1로 나눈 몫을 해주려면 상수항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a, b가 또 들어갈 거 아니야, 그치?
제곱이 없.
만약 둘 다 제곱이었으면 상관없어. 뭘 해도. 알겠지? 근데 제곱이 아니잖아, 얘는. 그래서 1차니까. 만약 1차면 1차 나눈 식 또 만들어줘야 돼. 그럼 사실 어떻게 1차식을 만들어주려면 아까랑 똑같아. X 플러스 1로 나눈 걸 구하려면 여기 잠깐 한번 볼래? 번외로 x 플러스 1로 나눈 몫을 보고 싶어? 나머지까지 보고 싶어? 그럼 얼마야? x 플러스 1로 묶어줘야겠지? 요거까지 이해됐니?
네.
그 다음 뭐 해줘야 돼? 나머지 5x 플러스 1 이거 원래 형태 기억하죠 지금, 그쵸? 그래서 이걸 외우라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야. 자, 뭐야? x 플러스 1이랑 5x 플러스 1 지금 잘못 나눈 거지, 그치?
네.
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? 몫을 집어넣어줘야 돼. 맞지? 뭘로 나눠준 거야? x 플러스 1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. 몫은 얼마야? 5 나오고요. 나머지는 얼마 나와?
마이너스 4.
마이너스 4 나오는 거야. 그럼 실제 나머지는 얼마 나오니?
5x 마이너스 3.
이거야.
아.
이해했어요? 이해했어요?
네.
그럼 실제는 봐봐. x 플러스 1, 그러니까 p 마이너스 1은 얼마라는 뜻이야? 요걸로 그냥 집어넣어도 되는데 똑같이 나오지, 그치? 맞지?
네.
왜? 이게 뭐니까? 실제 x 플러스 1로 나눈 몫이니까. <clears throat> 알겠어요?
네.
이렇게 하면 또 왜 안 돼? x 플러스 1이 안 되는 이유는 이거 또 2차 집어넣어, 1차랑 1차까지 x까지 집어넣어줘야 되잖아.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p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4라는 뜻 알았지, 그치? 여기다 뭐 해주면 돼? 대입해주면 돼. 뭘 대입해줘? 나머지가 ax 마이너스 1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래. 근데 p 마이너스 1이 얼마라는 거야? 마이너스 4라는 거야. 대입해줘. 얼마니?
이렇게 나오겠죠, 그쵸? 좀 생략한 거 있는데 상관없지? 다 알고 있지, 그치?
다 보여요.
보이면 좋아.
응?
얘가 진짜 나머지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그럼 답은 뭐야, 지금? 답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, 그쵸? 여기 계산을 좀 제가 잘못한 것 같은데 마이너스 5가 아닌 것 같은데?
응? 3x 마이너스
<clears throat> 한 번 더 할게, 미안하다. P에 마이너스 1 대입한 값이 여기서 얼마 나오냐면 4A.
1 마이 A
4A 마이너스 4 A로 넣으셨잖아요.
4A고 내가 이게 잘못했어, 미안하다. 이걸 A로 놨네요.
아쉽다.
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가 나오겠지, 그치?
4
그래서 A는 얼마 나오니?
네.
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겠다, 그치?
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
미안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실제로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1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 되겠죠, 그쵸?
거기다가
전개해주시면 사실 끝나는 거야, 그치? 전개해주시면 끝나는 건데 2분의 1에다가 끝이 뭐가 나와있어? 다, 아이씨, 뭐야, 다 마이너스 2분의 1이야?
아니 쌤?
아이씨.
아니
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니까 얼마야? 플러스 4x.
마이너스 x 어?
그 다음 뭐야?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겠지, 그치?
어? 어? 쌤? 2x 아 3x 더한 거구나.
3x 더해야지. 자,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.
So simple하네. 똑같은 거 아니야 그냥.
예, 답은 얼마? 5번이죠, 그쵸? 5번이 나오겠다.
선생님
이거를.
단순 계산은 좀 빼고요, 그쵸?
선생님 그래서 3x 플러스 1 5x 플러스 1 대신 3x 플러스 1을 쓰는 이유가 잘 이해가 안 됐어.
5x 플러스 1을 쓰는 대신에 3x 플러스 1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그게 딱 이해가 안 됐어.
무슨 말인지 알겠어. 자, 이거 안 쓰는 이유는 뭐냐면 얘가 제곱이 아니라서 그래. 1차라서 그래. 그러니까 제곱이었으면 이거 그대로 쓰겠지.
뭐가 제곱이었어?
x 플러스 1은 1차잖아.
아, 네.
x 플러스 1이 제곱으로 나눈 거 아니야?
네.
근데 x 플러스 1로 나눈 건 안 써요. 왜냐면 상수항 나오잖아. 목 이렇게 나오고 상수항 나올 건데. 아까도 2차만 쓴다고 했잖아, 그치?
네.
얘가 만약 2차였으면 얘 써도 되지. 근데 얘는 1차잖아, 1차, 1차.
아.
그러니까 쓰면 안 돼. 왜 쓰면 안 된다고 했지? 미지수가 몇 개 나와? ax 플러스 b까지 나온다고. 몫이. A, B 미지수 두 개로 추가되는데 굳이 할 필요가 있나? 한 개로 추가되는 거지.
오케이.
그리고 심지어 한 개로 추가되지 않으면 두 개가 되어 있으면 식도 두 개를 넣어야 되는데 안 맞아 떨어져. 그러면 안 나와. 그래서 요 형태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고, 여기에서 플러스 뭐 나머지는 뭐 크게 없지, 그치? 다 똑같은 문제였지, 그치? 보였니, 유단이?
네.
남규는 괜찮아? 괜찮으면 너무 좋아. 102번까지. 그래서 102번.